이미선 전 KBS 아나운서.
시를 읽다 보니까 좋아하게 된 거예요.
네.
읽으면서 어떻게 그림이 떠오르는 지름길은 감동, 그 순간을 잡으시면.
클래식하고 친해지고 싶은
길, 김기림. 나의 소년 시절은 은빛 바다가 엿보이는 그 긴 언덕길을 어머니의 상여와 함께 꼬부라져 돌아갔다. 내 첫사랑도 그 길 위에서 조약돌처럼 집었다가 조약돌처럼 잃어버렸다. 그래서 나는 푸른 하늘빛에 호져 때없이 그 길을 넘어 강가로 내려갔다가도 노을에 함북 젖어서 돌아오곤 했다. 그 강가에는 봄이, 여름이, 가을이, 겨울이 나의 나이와 함께 여러 번 댕겨갔다. 까마귀도 날아가고 두루미도 떠나간 다음엔 누런 모래둔과 그리고 어두운 내 마음이 남아서 몸서리쳤다. 그런 날은 항용 감기를 만나서 돌아와 알았다. 할아버지도 언제 난지를 모른다는 마을 밖 그 늙은 버드나무 밑에서 나는 지금도 돌아오지 않는 어머니, 돌아오지 않는 계집애, 돌아오지 않는 이야기가 돌아올 것만 같아 멍하니 기다려본다. 그러면 어느새 어두움이 기어와서 내 뺨의 얼룩을 씻어준다.
제가 역할이 진행인데 그냥 <laughs> 계속 선생님 읽는 시 듣고 있으면 좋겠다 뭐 그런 생각했습니다. 여러분도 좋으셨죠? 네, 방금 국보급 시 낭독을 <laughs> 들으셨습니다. 이미선 전 KBS 아나운서, 클래식 음악 프로그램을 오래도록 진행했던 분이세요. 제가 아주 오랜 팬이었습니다. 밤 10시부터 자정까지 했던 당신의 밤과 음악.
밤과 음악.
꼭 시를 이렇게 읽어주셨는데요.
라디오는 그것만 듣고 있지는 않고 우리가 뭘 이렇게 하면서 듣잖아요. 근데 시를 읽으실 때는 그냥 놓고 이렇게 듣게 되죠.
근데 제가 방송에서 이제 시를 읽게 된 것은 그 클래식 FM의 특성상 말이 많은 걸 참 싫어하세요, 청취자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가능하면 어떤 얘기든 가능하면 1분, 2분 이내에 이렇게 해야 했기 때문에 이게 어떤 방법이 있을까 하다가 생각한 것이 이제, 아, 그럼 시를 내가 많이 읽고 외워봐야겠다. 시를 읽다 보니까 이제 저도 더 좋아하게 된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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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많이 좋아하게 된 거죠.
그래서 시가 이렇게 즐거움을, 기쁨을, 사랑을 노래하는 시도 물론 있고, 지금 얘기한 것처럼 좀 쓸쓸할 때, 바람이 불 때, 마음이 이제 그럴 때 생각나는 시도 있고, 근데 이제 오늘은 주로 그런 얘기를 할 건데요. 선생님은 그럴 때 어떤 시를 읽으세요?
맨 처음에 떠오른 시가 조금 전에 들려드린 그 길이란 시였는데, 제가 이 시를 알게 된 게 한 20년쯤 된 것 같아요.
네,
함께 작업했던 이제 프로듀서 선배가 이 시를 저한테 이거 어떠냐고 주셨는데, 제가 이렇게 맨 처음에 눈으로 한번 읽고 또 너무 좋아서 소리내서 한번 읽고, 또 좀 이게 예전 시기 때문에 뭐 우리가 안 쓰는 단어들이 좀 뭐 함북 졌다, 호저, 뭐 다녀갔다가 아니고 또 댕겨갔다, 이런 어감도 좋고, 이 시는 읽으면서 어떻게 그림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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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댕겨갔다.
예, 이 시인이 바닷가 그 긴 언덕, 어머니의 상여도 떠오르고, 그 잃어버린 첫사랑 계집애는 어떻게 생겼을까, 뭐 이런 것도 생각나고 해서, 아, 이 외로운 쓸쓸한 풍경과 오늘의 주제와 너무나 잘 어울리는 시 같아서 무조건 이걸 제일 먼저 전해드려야지 했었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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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김기림 시인의 시죠.
네, 네.
제목이 길.
길이죠.
네. 근데 듣고 있는데 저는 더 무너져 내리던데요. <laughs> 마음이.
<laughs> 사실은 슬프죠. 너무 슬프죠.
네. 제일 슬플 때가 그럼 언제냐면 낙엽 질 때가 슬프냐, 그게 아니라 오히려 내 마음은 슬픈데 날이 화창할 때가 더 슬프다는 거예요. 그런 것처럼 거꾸로 오히려 이렇게 슬픈 듯한, 오히려 더 무너져 내리는 듯한 <clears throat> 그런 시가 주는 위로가 깊을 수 있겠다, 그런 생각도 듭니다.
그러니까 제가 그 제목 받고 생각한 것이 세 가지 방법이, 세 가지 길인 것 같아요. 우울하고 힘들고 쓸쓸하고 어렵고 그럴 때 비탈리의 샤콘느나 아주 뭐 Flow My Tears 같은 흘러라 나의 눈물이여 이런 아주 그냥 슬픈 음악을 들어서 그 음악이 갖고 있는 슬픈 내용이 오히려 나를 순화시켜주는, 네, 그런 경우가 있고, 아우 너무 이 좀 거리를 두고 싶으니까 좀 템포감도 있고 맑고 밝고 뭐 이런, 예, 뭐 코렐리 주제에 의한 변주곡 같은 거라든가 멘델슨의 팔중 이렇게 좀 행복한 음악을 들으면 거기서 좀 이렇게 제가 빠져나올 수 있는 거 한 가지.
더 막, 정화시키는. 오히려,
마지막으로 한 가지는 정말 아름다운 음악 있잖아요.
네.
그 정말 뭐 그 아름다운 협주곡의 2악장들, 뭐 쇼팽 2악장이나 뭐, 예, 이렇게 듣고 있으면 그냥 그 듣는 음이 나오는 순간 그냥 그 음악에 포로가 돼, 다 잊어버리게 되잖아요.
네, 뭐 로즈마리 같은 것도 그렇고, 잊어버리는, 네.
그래서 그런 세 가지 방법이 있는 게 아닐까?
네, 네.
그때그때 이제 어떤 걸 택하든지 간에.
여러분 음악 많이 들으세요? 클래식 음악도 좋아하십니까? 네. 이제 이게 좀 어려워들 하잖아요. 가사가 없고, 그리고 예전에 작곡된 곡들이 많고, 저도 좀 클래식하고 친해지고 싶은데 잘 안 돼요. 이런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어떻게 시작하면 좋을까요?
일단 지름길은 감동을 쫓아가는 거라고 생각해요. 근데 지금 뭐 좋아하는 악기가 다 다를 거고, 내가 피아노를 좋아하는지 뭐 바이올린을 좋아하는지, 그래서 악기를 따라서 한번 가보시거나, 뭐 시기가 있으면 뭐 바로크나 고전이나 뭐 현대음악이든, 네. 어느 시기의 음악에 내가 왠지 마음이 끌리는지.
또 하나는 이제 좋아하는 악기, 시대 얘기하셨고, 작곡가.
또 연주자.
네.
요즘에는 클래식 분야에도 그 팬들이 굉장히 많으세요.
맞아요. 아이돌 같은.
예, 예.
네.
연주자를 이렇게 쫓아다니기도 하고, 그러면서 음악을 이제 점점 더 편하게, 예, 좀 더 깊게 알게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김기림 시인의 이제 시로 시작을 했는데, 이제 이런 날, 또 마음이 이럴 때, 선생님은 어떤 음악을 들으세요?
우울한 날?
좀 쓸쓸한 날? 위로가 좀 필요한 날?
제가 너무 좀 감성에 치우쳐서 인생을 살기가 좀 힘든 사람인 것 같다. 외로움도 좀 더 타고, 제가 사실 음악을 처음 들을 때는 바흐가 근엄하고 너무 거룩하신 것 같고 그랬는데, 제가 일요일 날은 무조건 한 10년 전부터 하루 온종일 집에 이게 바흐만 틀어놨어요. 예. 그러면 이 음악이, 이 음들이 저를 이렇게 조율해 주는 것 같은 느낌? 네, 좀 감성적인 쪽에 가 있는 저를 좀 이렇게 이성 쪽 좀 이렇게 자리를 좀 옮겨주는 것 같은, 그러면 좀 일주일을 또 좀 살 힘도 생기는 것 같고, 저한테는 이제 바흐가 클래식을 알게 된 지 거의 한 10여 년 지나서야, 예, 어떻게 보면 실용음악이죠.
아, 균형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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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의 그런 고치고 싶은 점, 바흐처럼 저한테 없는, 저한테 부족한, 예, 그거를 음악이 채워주는 경우도 있고, 이렇게 다른 거, 좀 다른 것 같아요.
네. 음, 음, 네. 그 말씀 되게 흥미로워요. 나는 좀 감성적이어서 밸런스를 잡는 게 필요한데, 그럴 때 아버지가 해줬어. 음악의 아버지죠. 바흐가.
<laughs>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야, 음악의 역할 중에 또 그런 것도 있을 수 있구나. 그 말씀이 되게 흥미롭기도 하고 인상적이기도 하고. 제가 그 말씀을 꺼낸 거는 왠지 우리는 다 ABC부터 해야 될 것 같잖아요. 그러면 처음 이제 듣기 시작하면 아버지 어머니부터 <laughs> 들어야 된다고 생각하기 쉬운데 꼭 그런 것 같진 않고 아마 어느 날 뭐가 이렇게 아? 하는 순간이 있을 거예요. 근데 바쁘니까 이제 그냥 이렇게 놓치기 쉬운데 아 했을 때 그것이 그 곡이 뭐 슈베르트일 수도 있고 드뷔시일 수도 있고 그래서 놓치지 말고 인연을 만드시면
맞아요. 네. 네. 그 순간을 잡으시면 이렇게 계속 길이, 예, 줄기가 이렇게 쭉쭉 뻗어나가는 것 같아요.
네. 음,
네.
그 말씀 이제 조금 더 이어가면
어느 날 어떤 음악이 제 마음이나 귀에 끌리면 제가 하는 방법은 그 음반을 한 한 달을 들어요. 네. 그냥 항상 꽂아놓고 뭐 차나 집이나 그랬을 때도 한 달을 들었는데도 여전히 그 음악이 좋다.
계속 어, 어,
좋은 음악이야 하고 이제 저는 생각을 하죠.
음, 네. 선생님께서 이제 여러 곡 중에 내가 이런 날, 이 곡이 가장 먼저 생각나요. 그리고 좀 알려드리고 싶어요. 이런 게 있다면 어떤 거를 먼저 꼽으시겠어요?
오늘의 주제가 위로니까 그냥 딱 생각이 났어요.
네.
리스트의 위로라는 제목을 가진 피아노 곡, 여러분도 아마 들으시면 아, 이거 뭐 나도 많이 들어본 곡이지 하실 텐데, 짧은 피아노 소품 6곡을 썼는데요.
들으시면, 네. 네, 네, 네.
먼저 음악을 좀 보내드리고 그 음악에 얽힌 얘기를 좀 전해드릴까요?
조금 들어보고 그리고 할까요? 네, 네. 네. 음악 틀어주실래요?
도대체 이런 곡은 어떻게 쓰이는 걸까요? 어떻게 머릿속에서 뭐가 왔다 갔다 하길래 이런 멜로디가 나오는 걸까요?
사랑에 빠지면 가능하지 않을까.
<laughs> 아하.
<laughs> 리스트가 이때 완전히 사랑에 빠져 있던 <laughs> 시절인.
아, 네. 얘기 조금 해주세요.
<laughs> 예.
그러니까 이제 이런 얘기들을 조금 더 알고 그러면 그냥 이렇게 무심코 흘려보냈던 곡이 이제 나한테 오겠죠. 좀 더. 네.
그러니까 리스트의 굉장히 낭만주의 시대의 낭만적인 인물의 대표적인 경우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요. 인생이 이렇게 전반 후반으로 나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30대 중후반까지는 정말 뭐 어디든 가서 피아노만 연주하면 귀부인들이 막 보석 반지 막 던져 이렇게 빼서 던지는 정도의 어쨌든 피아니스트로, 예, 굉장히 화려한 피아니스트로 계속 삶을 살다가,
우와. 그 리스트의 곡들은 되게 치기 어려운 곡 많잖아요.
그렇죠.
네.
그런데 지금 보내드린 이 곡을 쓰게 한 러시아의 가장 큰 부자 카롤리네 비트겐슈타인이라는 그 여성을 만나고 난 이후에 리스트는 완전히 다른 삶을 살아요.
네.
그러니까 바이마르라는 곳에서 이제 아예 정착을 하고 지휘나 작곡을 하면서 또 뭐 피아노 교습도 더 이상 돈 받지 않고 하고 연주회도 돈 받지 않고 하는 그러니까 이제 삶이 완전히 이제 바뀌는 거죠. 그 38에 그 다뉴브강을 따라 올라가면서 순회 연주를 하다가 마지막 연주가 키예프에서 연주를 했는데 카롤리네 백작 그 부인을 알게 되는데, 우크라이나에서 8개 행정구역을 가지고 있을 정도의 그러니까 대농토를 가지고 있는 이제 지주였던 거죠.
네. 아, 네. 네. 네.
아버지가 이제 딸을 전혀 그 마음이 없는 귀족, 신흥 귀족과 결혼을 시켜서 이듬해 딸을 낳고 이제 같이 생활하지 않는 그런 상태의 이 여인을 만나서 이제 사랑에 빠진 거죠.
시집 보내. 그러니까 그 여인도 마음이 쓸쓸할 때, 네, 만난 거죠.
그렇죠. 예.
아,
근데 이 두 사람은 그 후로 혼인 무효 소송, 뭐 이혼 소송, 뭐 결혼 허가 소송을 14년간이나 엎치락 뒤치락 해요. 근데 거기 핵심은 뭐였냐면 너무나 많은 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여인이 예를 들어서 리스트와 결혼하면 러시아의 영토가 <laughs> 줄어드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또 뒤에서 이제 다른 힘이 들어오기도 하고, 그래서 결국 14년 만에 드디어 이제 교황청에서 결혼 허가가 떨어지고 내일 이제 결혼식을 올릴 수 있는 결정이 났는데, 마지막에 딸 마리가 거기에 이의를 제기하는 거예요.
아, 아이고,
혼인이 무효가 되면 이 딸의 존재 자체가 없어지기 때문에 딸이 이 결혼은 문제가 있다 하고 제기를 하니까 이제 엄마는 딸 앞에서 손을 들고 우리 더 이상 그러면 이 세상에서의 인연은 우리가 아닌 것 같다 하고 이제 두 사람, 리스트도 사제복을 입고 카롤리네도 이제 수녀원에서 생활하는 삶으로 바뀌거든요.
음, 음, 어, 어,
물론 이제 초기지만 이 여인을 만난 초기에 리스트가 이 여인을 위로하기 위해서 쓴 작품이니까, 예, 우리를 위로할 수밖에 없겠죠.
음. 그럼 리스트가 마지막엔 사제로 살아요?
네, 네.
아, 그건 몰랐어요.
그 리스트 관련 자료들을 보면 말년의 모습은 예.
네. 사제복을 입은, 아, 사랑을 무턱대고 할 건 또 아닌 것 같아요. <laughs> 생각도 <laughs> 들기도 하고.
<laughs> 땅이나 돈이 너무 많아도 안 될 것 같죠.
그러니까.
<laughs> 네.
자, 이쯤에서 다른 시도 좀 한번.
그래서 리스트의 이야기와 음악을 전해드린 다음에 어떤 시가 좋을까 이 여운을 그러다가 저한테 눈에 띈 시가, 시인들은 꽃이 필 때보다는 지는 꽃에 더 마음이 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문태준 시인의 꽃진 자리에 하고 또 정호승 시인의 꽃지는 저녁, 짤막한 시여서 두 편을 그냥 이어서
이어서. 네.
전해드릴게요. 먼저 문태준 시인의 꽃진 자리에. 생각한다는 것은 빈 의자에 앉는 일. 꽃잎들이 떠난 빈 꽃자리에 앉는 일. 그립다는 것은 빈 의자에 앉는 일. 붉은 꽃잎처럼 앉았다. 차마 비워두는 일. 꽃 지는 저녁, 정호승. 꽃이 진다고 아예 다 지나? 꽃이 진다고 전화도 없나? 꽃이 져도 나는 널 잊은 적 없다. 지는 꽃의 마음을 아는 이가 꽃이 진다고 저만 외롭나? 꽃이 져도 나는 너를 잊은 적 없다. 꽃 지는 저녁에는 배도 고파라.
문태준 시인은 저도 참 좋아하는 시인이고요.
들으시면서 혹시 어느
네. 어느 대목, 어느 행위?
저와 관련해서라든가 각자와 관련해서
네, 네, 네. 어떠셨어요?
요즘 막 장미가 너무 아름다운데 또 한편에서는 그 전에 피어난 꽃들은
가고.
다 가고.
아까 그 시인들은 꽃 필 때보다 질 때 마음이 더 가나 봐요 얘기하셨듯이 최영미 시인의 그 선운사가 대표적이잖아요.
네, 맞아요.
피는 건 힘들어도 지는 건 잠깐이더군.
꽃이 피는 건 힘들어도 지는 건 잠깐이더군. <laughs>
그러니까 아마 이제 이별하고 나서 쓴 시 같기도 한데 하여간 시에 계속 취하고 싶으셔서 그런지 저하고 눈을 안 맞추세요. <laughs>
<laughs> 아니, 저는 두 번째 전해드린 시가 정호승 시인의 꽃지는 저녁.
네.
그래서 참 이 시가 재밌잖아요, 느낌이.
꽃 지는 저녁에는
아무 꽃이 진데 아예 다지나 뭐 전화도 없어 뭐 이러고.
배도 고파라.
<laughs> 예. 꽃이 져도 나는 너를 잊은 적 없다. 꽃 지는 저녁에는 배도 고파라.
그러면 이제 다음 시 가지고 얘기하시기로 하고요.
네. 네.
아마 <laughs> 들으시면 맞아 맞아 하고 또 하실 얘기가 많을 것 같은 시인데요. 한번
남편이 있으시죠? 여기 오늘 오신 분들, 여자분들 대부분.
남편분도 계시고.
문정희 시인이 남편을 어떻게 한 편의 시로 완성을 했는지를 한번 제가 공감을 하시는지 반론을 피게 되실지.
네, 네, 한번 들어보세요.
남편 문정희. 아버지도 아니고 오빠도 아닌 아버지와 오빠 사이에 촌수쯤 되는 남자. 내게 잠 못 이루는 연애가 생기면 제일 먼저 의논하고 물어보고 싶다가도 아차, 다 돼도 이것만은 안 되지 하고 돌아 누워버리는 세상에서 제일 가깝고 제일 먼 남자. 아, 이 무슨 원수인가 싶을 때도 있지만 지구를 다 돌아다녀도 내가 낳은 새끼들을 제일로 사랑하는 남자는 이 남자일 것 같아. 다시금 오늘도 저녁을 짓는다. 그러고 보니 밥을 나와 함께 가장 많이 먹은 남자, 전쟁을 가장 많이 가르쳐준 남자.
이럴 거라고 짐작하십니까? 자, 젊은 남편은?
네.
네.
굉장히 공감하고요.
네. 벌써?
제 와이프가 꼭 얘기를 하는 것 같은
아, 네. 선생님은 왜 하필 이 시를 고르셨어요? 오늘 위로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 세상에는 참 많은 남편들이 있잖아요. 저희 집에도 키다리 아저씨가 한 분 계신데 때에 따라서 정말 많이 힘들게 하거든요. 근데 어느 날 이 시를 이렇게 읽는데 웃음이 나오면 픽 하고 이제 웃음이 나오면서 아, 뭐 나만 그런 게 아니구나. 다들 이렇게 사네.
맞아요.
뭐 이런 생각도 한편 나면서 어떤 그 웃음을 줬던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네.
예, 예.
좀 이렇게 곤두서 있다든가 혹은 약간 좀 밉다든가 이제 이런 마음이 들 때 픽 하면서 이제 그 긴장이 풀린다 그럴까?
네, 네.
사람이 또 위로를 받을 때가 언젠가 보면 아, 나만 이런 거 아니구나. 아, 다 그러고 사는구나.
흔히 하는 말로 다들 지지고 볶고 사네.
네. 네, 사는구나.
<laughs> 뭐 이런.
아, 근데 이제 또 시인도 그러고 나니까 그래서 오늘 위로, 그래서 이런 위로, 또 이런 위로, 그래서 여러 가지 개성의 위로들을 한번 다 만나보십사 이렇게 했고요.
어.
저희는 또 음악하고 이어서 계속해서 다음 편에서 한번 이어가 보겠습니다. 네.